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에 구글이 앞으로 본인들의 AI 에이전트 개념인 이 제미나이를 서비스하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했고, 그 기존의 구글 바드도 제미나이라는 브랜드로 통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구글 바드를 검색하면 지금 구글 바드라고 아직 뜨지만 들어가 보시면 제미나이로 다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구글이 지금 제미나이 모바일 앱도 북미에서는 다 출시를 했고요. 이제 한국은 다른 나라들은 이제 다음 주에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글 바드도 제미나이로 다 통일을 했고요. 그래서 결국은 구글의 앞으로 AI 서비스, 그러니까 AI 뭐 챗봇이든 그 외에 또 AI 다양한 뭐 서비스들은 제미나이라는 브랜드를 이제 쓰겠다고 통일을 하겠다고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제미나이를 쓰는 방법은 일단 무료로 여러분이 쓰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챗GPT처럼 요금을 내시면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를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챗GPT도 우리가 GPT 3.5는 무료죠. 그 다음에 GPT-4 기반으로 하는 거는 이제 플러스 요금제를 쓰셔야 됩니다. 근데 이 구글도 제미나이를 이제 요금을 받고 제공하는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라는 유료 요금 서비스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도움말에 들어가시면 업데이트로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업데이트 들어가시면 여러분 여기 2월 8일 날 지금 변경된 내용들이 쭉 뜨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구글의 가장 뛰어난 AI 모델인 울트라 1.0이 적용된 제미나이 어드밴스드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드밴스드 같은 경우는 코딩, 논리적 추론, 미묘한 지시 파악, 창의적인 협업과 같은 상당히 복잡한 작업을 훨씬 더 능숙하게 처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ultimodal 기능, 뭐 이미지 생성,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문서 파일 이런 것들 데이터를 업로드하면 분석을 해주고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 확대할 예정이다. 근데 이제 요거를 이제 쓰려면 여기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분이 클릭을 하시면 여기 이제 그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를 이제 무료 체험을 2달 동안 하고 2달 뒤에는 요금이 청구되는 걸 이제 여러분이 신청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무료 체험을 신청하시면 당장 여러분이 이제 구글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제미나이 어드밴스드가 지금 현재 모든 기능을 다 제공하는지 아니면 앞으로 순차적으로 기능을 제공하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신청을 하시면 2개월은 무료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2개월 뒤에 월 20달러, 물론 세금을 포함하면 이제 20달러보다 더 좀 나가겠죠. 근데 어쨌든 월 29,000원 이게 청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뭐 사용하기 싫으신 분들은 나중에 2달 전에, 그러니까 2달 지나고 그 전에 그 서비스를 취소하시면 요금은 청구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2달 써보시고 뭐 취소를 하시면 되니까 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제 여기 결제 수단을 이제 선택해서 등록을 해두시면 자동으로 이제 결제가 됩니다. 이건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신청을 했고요. 뭐 챗GPT처럼 뭐 이제 유료 요금제를 똑같이 20달러에 제공을 하는데, 구글 제미나이 어드밴스의 차별점이라고 하면 여기 보면 2테라바이트의 스토리지를 제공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구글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서 또 여기 뭐 구글 원 프리미엄 혜택도 있고 뭐 이렇게 다 나오죠.
그래서 여기 또 구글의 지메일, 그 다음에 Docs 이런 데서도 제미나이를 활용할 수 있게 뭐 연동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저도 일단 신청을 했으니까 한번 써볼 생각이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제미나이 저는 이제 그 아이디를 그 다른 아이디로 제가 한번 들어가 보면요. 이제 제가 실제로 이제 유료 요금제를 이제 신청한 아이디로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그 제미나이 일반 제미나이도 뜨고 제미나이 어드밴스도 뜹니다. 뭐 우리가 여러분 챗GPT도 여러분 들어가 보시면은 우리가 유료 요금제를 쓰시면 여기 챗GPT 3.5도 있고 4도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유료와 무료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미나이도 지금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다는 거. 그래서 나눠져 있고 여러분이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를 이용하시면 뭐 조금 더 잘 성능이 좋은 처리를 잘 해주는 AI 모델을 쓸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러분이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를 결제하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제미나이와 제미나이 어드밴스드의 차이는 제가 또 프롬프트를 좀 한번 넣어보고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한 다음에 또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